하루 느린 소식을 알려드리는 서리단풍입니다.
長門ムツ What's up? テイトク？ああ、アドミラルね。知らない。しばらく見てないわ。
오늘이 아니라 어제 2019년 6월 25일 6.25였네. 어제 화요일에 칸코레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하죠. 일단 크게는 이벤트 종료, 늦게 시작한 봄 이벤트, 그리고 연장 질질해서 늦게 끝난 봄 이벤트가 종료가 된 거라, 그리고 시라츠유급 9번함이었나? 우미카제가 2차 개장이 나온 게 메인인데 한번 보도록 하죠. 1번 봄 이벤트 2019 기간 한정 이벤트 작전 종료. 봄 이벤트 2019년 기간 한정 해역 발동 우군 구원 제2차 하와이 작전, 그리고 골든위크 특별 임무 전 작전 종료되었습니다. 매우 수고하셨습니다. 아, 골든위크 임무도 끝났구나. 근데 골든위크 임무는 이벤트 전에 깨나서. 2번 개 시라츠유급 구축한 우미카제 개2 추가. 우미카제가 원래 시라츠유급 9번 함인가 그럴 텐데 얘는 개 시라츠유급으로 1번 함이었죠. 비슷한 케이스로는 모가미급 3, 4번이던 스즈야 쿠마노는 스즈야급 1, 2번 함이기도 하고, 뭐 어쨌든. 그래서 개 시라츠유급 1번함 우미카제 2차 개장 추가되었습니다. 레벨이 82래요. 82래요. 82. 근데 내가 우미카제를 좀 키우긴 했는데 82가 아마 안 될 텐데. 자, 74. 74. 못하네.
ここでは、この季節はやたらと rainy ね。
82레벨에 2차 개장을 할 수 있다고 하면 너무 높아.
私は晴れの方が好き。ねえ、ウィビー、あなたはどう？
전투상보 불필요. 아, 불필요가 아니라 필요구나. 개장 설계도 불필요. 전투상보는 오늘 추가 임무에서 획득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전투상보는 크게 모자라진 않으니까. 3번 우미카제 개2에 대하여. 우미카제 개2는요, 사령부 시설 장비 가능. 사령부 시설 장비 가능한 게 현재로서는 카스미 개2와 그리고 시라누이 개2 정도.
우미카제도 장비 가능하게 돼서 사령부 장비 가능한 구축함들은 유격함대, 요즘은 안 나오는 유격함대나 아니면 수송함대 기함에서 쏠쏠하게 쓸 수 있죠. 대발계열, 상륙정, 내화정 장비 가능, 개2 전용 모항 보이스 추가 등이 있네요. 4번 우미카제 특성에 대하여 12.7cm 연장포, C형 개2 위치포죠. 수상전탄, 61cm 사연장 산소 어뢰 후기형 장비 시 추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C4는 신규 임무로 추가 획득 가능이라고 하네요. 요거나 주지, 요거. 이 C4는 어차피 그 분기 임무로 3강짜리를 얻을 수도 있고 아니면 B4를 업그레이드 시켜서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요게 참 좋은데 이게 지금까지 이벤트 퀘스트로 두 개였나? 이벤트 한 개, 퀘스트 한 개였나? 그랬던 것 같아. 이벤트 한 개, 퀘스트 한 개. 그리고 랭보라서 몇 개 없어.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게 진짜 좋은 건데. 5번 다용도 수상기 라떼. 뭐라 있는지 몰라. 불어야. 이게 그 코망단 수폭이죠. 코망단 수폭. 응용 특성 상향. 코망단, 까모이, 미즈호, 리슐리우 장비시 색적 회피 상향. 그리고 리슐리우의 개 장비 가능하게 변경되었습니다. 저 라떼라고 읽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불어니까 저게 이제 코망단이 가져오는 수폭인데 별로죠. 별로. 일단 폭장이 별로 없고 능력치가 좀 떨어져요. 저게. 리슐 어딨냐? 여기 있다. 여기에 아, 내장이 떨어지는구나. 아무튼 능력이 별로야. 대공도 1밖에 안 되고.
ジュブフンベシ。
근데 리슐이 장비할 수 있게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こういうのもあるのね。
다른 수폭은 리슐이 현재 장비하지 못하네요.
サリ ソンス。
수전도 장비 못하네요. 그리고 얘는 네임드 회피 보정도 없을걸요? 정말 의미가 없죠? 뭐 키라자 갈 때나 써먹는 거지 뭐.
ここでは、この季節はやたらとrainy ね。
어쨌든 리슐리의 개가 장비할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私 は晴れの方が。ねえ、Really?
의미 없죠.
あなたはどう？
7번에서 8번 신규 임무 추가. 많은 신규 임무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총 8종류의 신규 임무가 추가되었네요. 경비 및 초계 정찰을 강화하라. 이거 위에 올려서 될까? 이렇게? 남방전선 원정을 실시하라. 항공전대 연습 그 1번, 그 첫 번째. 항공전대 연습 그 두 번째. 근해 초계를 실시하라. 1-5? 1-6? 정예 24구축대 출격하라. 니주 용크 바츠벼 이쿠요. 야마카제가 24구축 소속이죠. 그리고 우미카제도 아마 같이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걔네 같이 나오는 시리즈들 있잖아. 야마카제, 우미카제랑 카와카제랑 누구지? 맨날 같이 다니는, 만화에서 같이 다니는 애들. <laughs> 걔네가 아마 24구축일 거야. 아무튼 야마카제가 24구 소속입니다. 강화 제1항공전대 출격하라. 1항전 정예 유성계 부대 편성. 아마 이걸 하면은 지난번 랭보였던 유성계 1항전을 줄 거고, 이걸 하면은 유성계 1항전 숙련을 줄 거예요. 내가 그 랭보를 받았어야 됐는데 랭작을 안 했는데 뭐 그게 정말 좋잖아. 한 개는 받을 수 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아마 아카기 관련 퀘스트겠죠. 아마 아카기 2차 개장 관련 퀘스트일 거고, 한 개는 받을 수 있겠다. 너무 좋은 거라. 9번 함공 장비 개수 가능하게 변경. 뭐야. 아카시 공창에서 함공 장비 개수 가능. 어떤 걸 개수할 수 있냐면요. 오늘은 97식 함공 장비 개수 가능. 추후 업데이트에서 천산, 텐잔이죠. 개수 계열 개수 가능 예정. 근데 이게 저 텐잔이 천산이 종류가 많아요. 천산 일단 1, 2형 무라타 있고, 1, 2형 토모나가 맞나? 걔도 천산인가? 좀 많아, 저 종류가. 근데 이제 이 다음 업데이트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 그런 좋은 비행기들 강화 내용은 아니고 아마 대잠기만 될 거예요. 천산 1, 2형 이거 무라타 대랑 천산 1, 2형 토모나가 대랑 그 다음에 천산 601 항공대랑, 그리고 나는 없네. 이게 천산 9310 항공대가 있어요. 그 대잠 좋은 거. 나 있을 텐데? 없나? 없네. 대잠 좋은 기체고, 그 누구지? 걔 있잖아, 걔. 못생기네. 카스가마루 타이요. 타이요 캐터펄트 먹이고 2차 개장하면은 가져오는 장비예요. 나 없네. 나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93, 아니, 뭐, 이게 97식 931 항공대인데, 이거 상위 버전이 텐장 931 항공대고 둘 다 대잠 장비인데 아마 그게 개수가 될 거예요. 다른 공격용 상위 기체가 아니라. 10, 11 아카시 개수공창 변경. 97식 함공 개수 가능. 대잠 초계기로 갱신 가능. 그러니까 대잠 초계기로 갱신하면은 이게 931 항공대잖아. 그리고 97식 함공 931 항공대 개수 가능. 이게 이번에 추가된 거예요. 그래서 아마 아이고, 이걸 보면은 이 다음 업데이트에 천산 계열 업그레이드 해준다는 게 아마 천산 931 항공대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나 근데 이거 한 개 있는 줄 알았는데 없네. 한 개 있는 줄 알았는데. 어쨌든 획득 방법은 카스가마루 랭보를 제외하면은 타이오를 캐타펄트를 먹여서 2차 개장을 하면은 획득할 수 있는 고급 대잠 기체죠. 근데 어차피 현재 대잠 기체들은 더 좋은 거 많고 그 헬리콥터 같은 거 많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카호 관측, 5호 관측기 게이 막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있는데다가, 그리고 기항대에 쓸 거면은 토카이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저게 필요가 없죠, 지금으로선. 다음 12에서 14번 가구점 물품 목록 갱신. 테마는 장마 계절 테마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장마 계절 테마 가구들이 복각 판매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신규 가구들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는 많은데 신규 뭐 가구 왜 이렇게 많이 <laughs> 뭐 가구만 많아? 그래서 테마는 일단 장마랑 초여름 뭐 그렇게 되겠네. 자양화 꽃, 예. 생화 장식. 이거 자양화 시리즈 예. 자양화 특제 스테인드 창, 스테인드 글라스 창. 이거 이쁠 거야 아마. 초여름 마루, 칸무스 특제 장마 장식. 이게 장마란 뜻, 참 우메가 아닐 듯. 츠유. 아, 츠유. 장마. 저 앞에 있는 게 매화. 앞에 한자가 매화고 이게 매화비란 뜻인데 장마란 뜻으로 쓰이죠. 자양화병, 하얀 벽지. 장마를 즐기는 두 사람의 책상. 여름을 기다리는 블라인드 창문. 칸무스 수제 매실주 선반. 이거 매실주 판다며? 얘네 <laughs> 오프라인에서. <laughs> 초여름을 즐기는 제독 체어 등의 신규 가구가 추가되었거든요. 물론 이거 말고도 많이 추가됐지만 그래서 요거는 추가된 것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가구장이 먹는 것도 많을 테고.
どう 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난 벽지. 오, 뭐야, 이 은하수 벽지는 뭐야? 이건 사야지. 나 왜 안 샀어 지금까지? 이 벽지는 대나무? 나 왜 안 샀음? 이번 오랜만에 들어왔나 본데. 이게 자양화 무늬 하얀 벽지입니다. 왜 병이라고 해놨어? 자양화 무늬 하얀 벽지. 일단 사. 싸니까. 그 다음에 이거는 칠석 다담이고, 초여름 마루 구매. 칠석 세트도 같이 복각했구나. 근데 얘네 다 저거야. 가구장인 먹는 걸 안 샀어. 초여름을 즐기는 제독 체어 가구장인이네요. 다른 것 좀 보고. 장마를 즐기는 두 사람의 책상. 음악이 붙어 있어요. 장마 배경음이 되게 좋은데 잔잔해서. 장마 계절을 제독과 칸무스가 둘이서 즐길 수 있는 책상입니다. 테루테루 보즈 만들기도 좋고, 배가 고파지면 칸무스가 준비한 간식을 먹도록 하죠. 아카시랑 오요도 테루테루 보즈네?
이건 사야 된다. 장마보다는, 아니, 초여름보다는 장마가 더 나아. 테루테루 보드 창문, 이게 별로죠? 이게 별로인 이유는 저 테루테루 보드 시리즈가 다른 캐릭터도 있기 때문이에요. 초여름을 기다리는 블라인드 창문. 이걸 가구장인을 먹어? 안 사. 자양화 특제 스테인드 글라스. 이거 사고 싶은데 16만 코인이네. 근데 가구장인 사용하면 6천 코인. 잠깐만.
いらっしゃいませ。どれにします？
야, 다 까봐. 오케이.
いらっしゃ いませ。
열심히 모아온 보람이 있었어. 요즘 가구 코인 모으기가 힘들어.
どれ にします？
가구 코인 모을 수 있는 수단이 너프돼가지고 모으기 힘들어. 은 사야지. 그 다음에 추가된 게 칸무스 특제 장마 장식. 오, 괜찮은데? 자양화 생화 장식. 오, 좋은데? 칸무스 수제 매실주 선반. 미묘. 미묘. 나머지는 다 기존 적이고. 그럼 오늘 추가된 것 중에 안 산 게 요거. 요거 근데 색 괜찮긴 하다. 이거 괜찮다. 요건 괜찮고, 그리고 안 산 게 뭐 안 샀지? 이거 초여름 요것도 괜찮긴 한데 요것도 살래. 아, 오늘 신규 임무에서 아마 가구장인 한두 개 줄 거예요. 아마. 그럼 이거 꾸며봅시다. 보통 추가된 건 이 맨 뒤에 있죠. 너무 보라보라한걸? 자양화는 보라색이 맛이 아닌데. 한여름 마루 별로야. 여름에는요, 역시 이 등나무 수면, 후지와 수면인데 등나무 수면이 이게 짱이지. 여름 바닥은. 장마를 즐기는 두 사람. 뭐 쏘쏘해. 근데 너무 커서. 한여름을 즐기는 제독. 오, 이거 괜찮다. 아유, 괜찮다. 이거 사이즈가 적당해. 위치도 적당하고. 이건 여름을 기다리는. 아, 근데 이거 칸코레 집무실 꾸미는 거 단점 중 하나가 저 배경이 크레인이 보여. 배경이 그냥 바다가 아니라 저 군부대야, 군부대. 그래서 별로야. 창이 웬만한 건 다 별로야. 이거 괜찮다. 자양화 생화장식 아니면 아이고, 장마장식. 이거 괜찮죠? 수제 매실주. 매실주는 별로야. 우산꽂이 정도. 이제 오늘부터 장마라고 하잖아요. 우산꽂이가 이게 비섬에 따라서 바뀌긴 하는데 너무 안 이뻐. <laughs> 진짜 안 이뻐져 그냥.
뭐 요 정도? BGM이 붙어있는 가구 썼는데 왜 BGM이 안 바뀌지?
ここでは、この季節は Information? OK?
BGM이 나가나미 달리다네?
提督、入電です。
BGM은 원래 마지막에 바꾼 가구로 적용이 되는데? 아니, 이거 아니고 이거
あなた
안 바뀌네?
たちの提督、作戦、成 功しました。
아이고, 저게 나가나미 그 BGM이 붙어있는 건가?
提督、入電です。
응? 뭐야? 이거 눌렀잖아 이거. 응.
ここでは、この季節はやたらと rainy ね。私は晴れの方が好き。ねえ、ウィビー、あなた はどう？
원래 BGM은 가장 마지막에 바꾼 걸로 적용이 되는데 안 바뀌어. 이거 그걸로 바꿔야 되나 보다.
艦隊司令部 より入電。
응? 왜 그러지? 아, 이거 자꾸 이상한 걸 눌러. 얘 BGM 없고, 얘 없고, 얘 없고, 얘 없고, 얘 없고, 얘 없어. 주크박스로 바꾸면은 저건데 원래 마지막에 설정한 걸로 되는데?
ここでは、この季節はやたらと rainy ね。私は晴れの方が好き。ねえ、ウィビー、あなたはどう？
아, 이건 별로네. 아, 이걸 텐데? 왜 안 바뀌지? 이게 좋아요. 이게 빗소리 진수부인데 저게 장마 테마고 이게 되게 좋은데 왜 안 바뀜?
아, 바닥을 바닥 바꿔야겠다. 바닥은 그렇지. 보라색이 벽지가 약간 살짝 정신사나운 느낌도 있긴 하네. 뭐 아무튼 이런 다양한 가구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15번 계절 변경 가구 또 갱신이 됐네요. 일단 노천 암석 욕조, 노천 노송 욕조, 얘네가 장마 자양화 모드로 변경, 그리고 진수부 카운터 바, 이거 봄 이벤트 신규 칸무스 모드 추가, 일본주랑 주스 등 매실주 장마 모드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페 테이블 세트 원본으로 복귀. 원본? 원본이라고 하니까 이상하다. 오리지널로 복귀. 16번 진수부 주크박스 갱신. 빗소리 진수부, 이 지금 현재 배경이요. 비와 술과 칸무스, 비와 술과 칸무스 두 번째 밤. 표시 순서 변경. 얘네가 지금 메인으로 나와있죠? 표시 순서 변경됐어요. 그 다음에 17번 칸무스 외출 모드 기간 한정 종료. 대상은 무부키, 미쿠마, 유구모 였죠? 맞다, 이런 거 있었지? 종료. 18번 장마 보이스 기간 한정 추가. 기존 장마 보이스, 그리고 고틀랜드, 넬스, 마에스트랄레, 콜로라도, 블래처, 가리발디, 이번 신규 애들, 시뇨, 니신, 미네구모, 지난 신규 애들, 장마 보이스가 더 있네. 그리고 오이, 하마나미, 하야나미, 하마나미, 장마 보이스가 새롭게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19번 장마 일러스트 추가. 기존 일러스트 더하기 아마기리, 갬비어베이, 사도, 하야나미 등.
그리고 수수께끼의 기린 개이도 기간 한정 특별 추가? 뭔 얘기야 이게? 웬 기린? 뭔 얘기지? <laughs> 기린? 누구지? <laughs> 모르겠네. 그래서 신규 일러를 좀 보면요. 어디 보자. 일단 아마기리, 그 다음에 갬비어 베이. 왜 안 돼? 왜 안 돼? 어? 왜 안 돼 이거? 갬비 왜 안 올라감? 됐다. 갬비어 베이. 비가 오니 심해화가 진행되고 있는 우리 갬비어 베이. 그리고 사도. 사도 맞죠? 사도랑 후카이랑 아직도 헷갈려. 사도. 그리고 하마나미. 아, 하야나미구나. 하야나미. 하야나미. 그 다음에 수수께끼 기린은 뭐야? 몰라. 그런 거 없어. 얘네들이 장마 일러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갬비 이쁘구만. 역시 칸코레는 심해서함이 짱이지. 가천조국. 얘네가 장마 일러스트가 추가되었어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기존에 있던 장마 일러스트들 뭐 누구 있니? 많아요. 기존에 아케보노라든지 등등등등 기타 등등등등등등 그런 것들이 나올 겁니다. 20번 오이 장마 모드 추가.
長門 ムツ。
얘는 일러스트는 각자 알아서 보십시오. 개못생긴 놈.
What's up? テイトク？ああ、アドミラルね。
아, 그래서 그럼 끝이네.
知らない。しばらく見てないわ。
이러면 끝이네요. 오늘 업데이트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 내가 우미카제 2차 개장을 못하다니. 아무튼 오늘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다음에 오늘 추가된 신규 퀘스트를 처리를 하면서 또 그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